부모님들로부터 피드백을 받았던 것은 대부분 어떤 문제 행동이 좀 줄어들었거나 또 평소에 하지 않았던 이 신체 활동에 또 체육 활동에 관심과 흥미가 생기는 부분들을 저에게 피드백을 주셨고요. 안녕하세요. 웰케어 발달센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희 웰케어 발달센터의 이제 출입구고요. 보시다시피 저희는 한 아이를 위해 한 마을이 된다라는 그런 이제 슬로건을 가지고 뇌, 장, 발달 전문가들이 모인 우리 발달센터입니다. 그리고 저희의 프로그램을 잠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뇌파치료, 특수체육, 심리운동, 언어치료, 감각통합치료, 미술치료, 놀이치료가 있고요. 가장 핵심이 되는 프로그램은 장뇌축 프로그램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뇌와 장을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웰케어 클리닉이 있고요. 그 클리닉에서 원장님과 함께 진료 상담을 받으신 이후에 내려오시면 저희가 그 뇌와 장, 이 활발한 활동을 도울 수 있도록 신체활동 프로그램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저희 웰케어 발달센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으로 오시죠. 네, 지금 들어오시면 보시다시피 데스크가 있고요. 데스크 맞은편에 저희 게시판과 그리고 앉아 계실 수 있는 소파, 그리고 더 안쪽으로 가시면 편하게 쉬실 수 있는 공간, 휴게 공간이고요. 느낌이 약간 북카페처럼 그 공간을 구성을 해놨습니다. 또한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시면은 이쪽은 이제 우리 아동들이 또는 이제 보호자분들도 같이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곳에 들어오셔서 같이 편하게 휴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안에 있는 교구들과 장난감, 그리고 그릴 수 있는 이런 자료들, 예, 여기다가 컬러링 북 같은 것들을 마음껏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치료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쪽으로 오시면 뇌파 치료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서는 이제 티엠에스라는 프로그램이 운영이 되고요. 특별히 코비 티엠에스라는 프로그램은 이제 디지털 인지치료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옆에 있는 이제 이 헬멧 같은 걸 써서 저희가 뇌파를 자기장 자극을 이용해서 자극을 주고 치료할 수 있는 인-, 디지털 인지치료 프로그램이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곳은 이제 놀이치료실입니다. 다양하게 많은 놀이들이 있을 텐데 소근육도 이용하고요, 대근육을 이용할 수도 있고 여러 소꿉놀이 같은 것, 장난감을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을 같이 이용을 하게 되고요. 인형이나 또 장난감, 피규어 이런 것들이 많이 마련되어 있어서 아동들이나 또 저런 장난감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왔을 때 굉장히 즐겁게 치료를 통해서 상호작용을 이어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놓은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미술치료실입니다. 네, 미술치료실은 이제 그림이나 책을 보면서 그림을 그리면서 내면의 심리적 어려움을 겪는 아동들이나 친구들이 있으면 또 그거를 표현을 함으로써 결국에는 어려움들을 해소할 수 있는 과정들을 하나하나씩 저희가 성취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곳은 언어치료실입니다. 주로 의사소통 능력을 조금 더 향상시킬 수 있도록 하고, 그것은 이제 언어적인 촉진을 통해서 또 우리 치료사님들이 전문적으로 갖고 있는 그런 이제 기술들, 또 치료할 수 있는 영역들을 충분히 활용해서 이제 의사소통의 기술을 점점 더 향상시켜 나가면서 사회적으로도 상호작용에 의미 있는 그런 행동들을 향상시키고 증진시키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곳은 감각통합 치료실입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많은 이제 장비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우리 신체 발달에도 도움을 주면서 우리가 감각적으로 예민한 우리 아이들과 또 그 예민한 감각을 조금 더 다스리고 컨트롤할 수 있는 치료 프로그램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그것을 통해서 스스로도 조금 더 성장할 수 있고 또 발달적인 영역으로 봤을 때 그 감각 영역이라는 부분들이 많이 조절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곳은 특수체육실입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은 공간이고요. 이 특수체육실 안에서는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정말 신나게, 재밌게, 즐겁게 뛰어놀 수 있는 환경이고요. 그리고 바닥 자체가 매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에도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런 장비들 굉장히 많은데요. 이런 장비들을 통해서 신체와 관련된 체력적인 부분들, 저와 함께 또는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같이 움직이면서 그런 능력들을 향상시킬 수 있고, 우리 친구들의 수준에 맞게 적합하게 수정하고 또 그것들을 조절해서 개별화된 프로그램을 이곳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디지털 장비는요, 백여 가지 이상의 기본적인 프로그램이 들어있고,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체력 테스트도 할 수 있고요, 그룹 운동을 같이 할 수도 있습니다. 개인에 맞는 데이터들이 지속적으로 누적되고 쌓여서 추후에는 데이터를 기록화해 가지고 어떻게 변화가 됐는지, 변화된 이후에 어떤 운동 프로그램들을 적용할 수가 있는지 저희가 확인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장비이고요. 보시면은 두, 체력 단련 프로그램과 두뇌 훈련, 뭐 헬스 게임이라고 하는 건강 관련된 컨텐츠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고요. 두뇌 관련돼서도 이제 수색이나 또 수를 이제 계산할 수 있고 또 이해하면서 인지를 우리가 조금 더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 많은 항목들을 이 기기 안에서 우리 모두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웰케어 발달센터를 둘러보셨습니다. 들어오시면서 보셨다시피 저희 웰케어 발달센터는 뇌, 장, 발달 전문가들이 모여서 함께 마을을 이루어가고 있는 곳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들께서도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방문을 원하시면 편하게 들려. 저는 이제 차병원에 차의과학대학교 차움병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트레이너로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렇게 근무를 했을 때는 어, 이쪽 장애인 분야에서 특히 이런 특수체육 분야에서 근무를 하게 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었고요. 유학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 유학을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저희 아버지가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습니다. 그 뒤부터 음, 저의 온 관심이 이제 아버지께로 가게 됐고요. 당연히 이제 유학은 갈 수 없는 상황에 이제 직면하게 되었고, 아버지의 재활을 위해서 한 삼 개월 정도는 어, 정말 다른 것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 아버지를 위해서만 오직 그 시간을 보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처음에는 아버지가 휠체어도 타시고요. 대소변도 제가 좀 처리를 할 정도로 좀 어려우셨는데 어, 한 한 달 정도 그 집중치료실에서 치료를 받으시면서 관련된 그 신경과 선생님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제가 병원에서 근무했던 이런 트레이너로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한다라고 제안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너무 좋다라고 흔쾌히 어, 그 제안을 받아들이셨고, 어, 그냥 일과적인 시간 외에도 아버지의 재활을 위해서 치료실을 사용한다든지 최대한 아버지의 그 재활을 도울 수 있도록 좀 환경을 좀 준비를 해주셨고, 그렇게 한 일 개월 정도 지났을 때 아버지는 어, 휠체어에서 일어나셔서 독립보행이 가능하셨고 스스로 이런 대소변도 네, 처리하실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빠르게 좋아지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후부터 이런 아버지와 같은 분들, 특히 이제 뭐 뇌졸중이나 뇌신경계 질환, 그 뇌혈관 질환에 있는 분들, 또는 이런 거동이 불편하거나 또 어떤 사고로 인해서 우리가 spinal cord injury라고 하는 이런 부상을 가지신 분들 조금 더 효과적으로 잘 도와드릴 수 있지 않을까? 제가 가진 작은 재능 안에서 이분들에게 조금 더 적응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 뒤부터 저의 미래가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저는 일단 서울시 장애인체육회라는 곳을 통해 이런 장애인 체육 지도자로서 다시 이제 근무를 시작을 하게 됐고, 그분들의 어떤 건강과 재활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노력을 했을 때 분명히 호전도 되고 또 기능적으로도 향상되는 부분들을 많이 봤고요. 또 그런 것들을 많이 실천을 해온 덕분에 국립재활원 연구소에서 전임 지도 강사로서 파견을 가서 일정 기간 동안 근무를 한 적도 있고요. 그리고 그런 연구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뇌졸중 장애인, 뇌병변 장애인, 그리고 지적장애인에 관련된 신체활동 프로그램에도 전임 강사로서 참여를 했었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특수체육을 조금 더 집중을 하게 되었던 계기가 바로 저희 딸 때문이었는데요. 저희 딸이 이천십구 년도에 태어났습니다. 너무 사랑스러운 딸이 태어났는데 저희 딸이 일 점 육 킬로그램으로 약 이 개월 정도 좀 빨리 태어났습니다.
이 조산으로 태어난 그 조산아의 경우, 미숙아의 경우는 대부분 잠재적인 발달장애 요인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다른 공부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행동치료라고 하는 에이비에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응용 행동 분석과 관련된 공부였고요. 다시 그 대학으로 편입을 해서 행동치료를 공부를 했고 졸업을 함과 동시에 또 이제 박사과정의 특수체육 전공으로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딸을 위해서 준비했던 이런 공부들, 그리고 현장에 있었던 경험들, 이런 부분들이 저를 이 특수체육 분야로 이끌었고, 그런 체육 프로그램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잘 적용할 수 있고 그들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그런 응용 행동 분석 기법들, 예를 들면은 언어적인 부분들도 있을 것이고요, 행동 수정이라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요, 뭐 적응 행동이라고 해서 결과보다 행동에 대한 동기에 조금 더 관심을 두고 그 부분을 수정해 나가는 부분들, 긍정적 행동 지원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참 많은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그렇게 같이 조금 더 융합해서 지도를 했을 때 아동들에게 처음에는 라포 형성에서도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지만 그런 부분들을 조금씩 시간을 줄여나가고 라포가 형성된 이후에 저와의 어떤 관계를 지속적으로 이어나갔던 부분들이 참 저에게는 큰, 음, 뭐랄까요, 자양분이 되었고, 또 그로 인해서 제가 이런 이제 프로그램이나 이 프로그램을 디렉팅하는 데 있어서 자신감을 얻게 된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제가 이곳 웰케어 발달센터의 센터장으로 오기 전에 근무했던 곳을 보면요, 지적장애도 제 주변에 참 많이 있었고, 그리고 자폐성 장애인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조금 더 집중하고 싶었던 것은 바로 아동들인데요. 왜 그렇게 되었냐면 아동들의 경우는 아동이었을 때 어, 쉽게 말해 영유아의 그런 단계에서 우리가 조금 더 필요한 것들을 많이 넣어주고 보충해주고 그런 것들이 충분히 쌓아져 있을 때 어떤 사회적으로 관계를 하는 능력, 사회적 의사소통이나 또 상호작용을 하는 능력에서도 분명히 긍정적인 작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 이러한 부분들이 나중에 우리 아이들이 좀 더 자라고 성장했을 때, 이제 청소년기, 그 청소년기를 지나서 이제 성인이 되었을 때는 분명히 지금의 어떤 성인분들과는 조금 다르게 작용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모님들로부터 피드백을 받았던 것은 대부분 어떤 문제 행동이 좀 줄어들었거나 또 평소에 하지 않았던 이 신체 활동에 또 체육 활동에 관심과 흥미가 생기는 부분들을 저에게 피드백을 주셨고요. 또 에이비에이라고 하는 부분에서도 어린이집을 가야 하지만 어린이집에 가지 못하고 자리에 앉아서 센터에서 치료를 받고 있을 때 울면서 자리를 이탈하거나 뭔가 이제 학습적인 부분을 회피하는 이런 부분들이 초기에 많았다라고 한다면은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서는 그런 부분들이 훨씬 더 눈에 띌 정도로 줄어들면서 이제 우리가 사회적으로 상호작용하는 부분들, 또 학습적인 부분들, 저희가 에이비에이에서 적용하는 많은 그런 기법들이 충분히 적용이 되고 있었다라는 것을 느꼈고요. 그럼으로써 어 뭔가 이제 대화도 시도해 볼 수도 있고요. 그 시도 안에서 좀 더 긍정적인 작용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제 저희 웰케어 클리닉에 관련된 검사 프로그램, 평가 프로그램, 또 치료 프로그램들이 너무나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그런 프로그램을 준비하신 원장님과 만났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이 프로그램이 훨씬 더 효과적으로 많은 분들에게 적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을 부여를 해도, 그 시간을 투자를 해도 정말 손톱만큼 좋아지는 것, 그것을 기대하는 것이 바로 이제 우리 발달장애 아동들과 특수체육을 하시는 모든 분들이 대부분 얘기하는 것인데요. 작은 부분이지만 그런 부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성취되고 그 성장과 발달을 이뤄나가는 그런 단계를 조금 더 줄여나가고 시간을 조금 더 줄여나가는 것들이 바로 우리 발달센터의 목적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방문하시는 모든 분들이 우리 센터를 통해서 지금까지의 어떤 전통적인 방법들, 기존의 것들을 조금은 다르게 적용을 해볼 수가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고요. 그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이런 건강한 어떤 생활들이 결국엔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앞으로의 먼 긴 여정들을 준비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